무르멜은 나무 꼭대기를 쳐다보다가 프리츠에게 작은 소리로 물었어요.
음, 음, 여기가, 여기, 여기가 또또
저 위에서 별이...
반짝반짝
집이에요?
뭐야?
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
뭐야?
동쪽 하늘에서도 서, <clears throat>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, 아름답게 비추네.
나도 하고 싶다.
오늘 저희 쇼케이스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여기 에코 좀 내려주세요.
네.
아, 아, 마이크 됐어. 예, 예. <clears throat> 네, 볼륨 조금 올려주시고요. 먼저 이번에 저희 미니 삼 집으로, 미니 삼 집의 타이틀곡 소개해드릴게요.
어, 나도 하고 싶다.
I'm not shy but I be.
응.
I'm not shy but I be but I boo. I'm not shy.
엄마, 나도 하고 싶다.
이리 오세요.
같이 가세요. 같이 가서 하시면 돼요. 자.
노래하실 분 제가 마이크 넘겨드립니다. 어, 이거 뭐 묻었네. 여기를 잡아야 돼. 해봐요. 오늘 옷이랑도 잘 맞아요. 해봐요. 반짝반짝 한번 해보세요.
나 핑, 나 그, 그 노래 하고 싶은데.
하고 싶은 거 하세요.
그 노래. 아, 이상하다. 이 노래 말고. 아, 그래. 그 노래. 엄마 찾아 음악 이 노래.
오케이, 시작.
응?
아,
파란 하늘, 파란 하늘, 우리의 푸른 언덕에 아기 염소 여럿이 와요.
내 이름
같이 할래? 내랑?
아기 염소야
아, 숨이 너무.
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동쪽 하늘에서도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동쪽 하늘. 아, 우리가 이래 이렇게 하자.
하지 말고 이렇게 조금만. 반짝 반짝 작은 별. 아. 나, 나 키노래 부르고 싶어.
부르고 싶으면 다 부르세요.
엄마가 한 번만 불러줘. 이런 거 반짝반짝.
응, 해봐요.
시, 시, 시작! 장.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
원래 부딪히지 않았어요?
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동쪽 하늘에서도 아름답게 비치네.
이걸 왜 안 집어? 너무 잘하신다.
너무 잘하신다. 잠시만 가수님 준비하고 가실게요.
반짝반짝 작은 별. 내가 한번 해볼게. 가까이 하지 마.
다른 노래 불러봐요.
이 노래 음, 엄마 찾아 아니 엄마 찾아 음에 아빠 찾아 음에 울산을 짓다가 해가 반짝 꽃핀 노래 너버리는 바다 폴짝폴짝 콩콩콩 흔들흔들 콩콩. 엄마 나 옆에 해도 돼?
음.
이렇게 앉아. 아이.
아이고.
나 누나 좀 비켜줄래? 아기 상어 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아기 상어 아기 상어 뚜루 파란 하늘
뚜루루뚜루. 아기 곰 불러줘.
응? 동그란 눈에 까만색의 곰 하얀 털을 예쁜 예쁜 아기 곰 바닷속에서 이 노래 무슨 노래? 내가 뭐 하고 있지? 내일아 뭐 하고 있어?
청소.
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코시 코시 I love you 추워서 올 테냐 고개 고개. 어? 잠깐 똑같은 노래네. 너무 똑같은 노래. 추워서 올 때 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다시 다시 I love you 추워서 올 테냐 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다시 다시 I love you.
나 내려마다 한다.
이거 우리 같이 할까? 다시 다시 나를 추워서 올 한국의 고개를 나 혼자 넣어서 다시 다시. 나 레이라마도 레이라마도 노래 안 했잖아.
잠깐만. 아이 진짜 누나가 그 노래 부르고 싶어. 아, 이라 땡기지 마 계속.
한국의 고개를 나 혼자 넣어서
우리는 마님파이브.
너에게 있으면 나는 행복해. 어떤 일이라도 받았을 있어.
멋있다.
아니 예쁘다고 들어.
아, 예쁘다.
까만 작은 동그란 눈에 까만 집을 하얀 털을 예쁘게
언니 나, 나 불러도 돼? 나 레이라마 레이라마 노래 부르고 싶어. 나 레이라마 노래 부르고.
아직 너에게
이라 이라 이런 밑에 올라면 유행했지.
응.
어, 괜찮아?
응. 난 당길래. 응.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 반짝 작은 별 서쪽 하 박수 해봐요.
박수!
형 이번에는 무슨 노래야? 반짝 작은 별 그래도 마음과 너무 예쁘지 않았어. 안 않았어 아 않았어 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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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마음과 정말 정말 즐거운 마음 지금 그래도 다갑지 다갑지 그래도 않았어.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. 예그쯤에 똑똑 하늘에서도 똑똑 하늘에서도 뭐가 어떡해? 조용해 조용해. 너 빨리 안 될게. 너 노래 부를 거야.
자, 의자 갖고 올게, 아베.
응.
Mais maintenant que la vie c'est pas moi j'ai parlé et qui m'ont j'en sais rien. Mais maintenant que la vie c'est pas ça va ma vie.
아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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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비 여기 앉아. 여기 노래하려면 여기 앉아야 돼.
Moi j'ai parlé et on demande Mais maintenant que la vie c'est pour les gars, ça va se ma vie. 이제 한국말 왜 오빠가 보여? 누가 오빠를 불러요?
아나.
음, 무슨 노래?
안 돼, 그거 내가 나는 아, 그 노래. 아, 그 노래. 한 토끼 토끼야.
난 터져. 뭐야? 산토끼 토끼야 어디에 토끼야.
토끼야 어디를 가는 한국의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시 토시 알마다 주워서 올 테면 한국의 고개를 나 혼자 넘어.
나 넘어서 이 알마다 올 테나 고개야. 아니 이거 좋은 거 없다. 다른 거.
이, 이건 안, 안 내려.
오빠가
한국의 고개를 나 여기 앉아서.
이제 뭐만 하는 거이다.
나 여기, 여기, 이거, 이거, 이거 잡고, 이거, 이거 잡고, 이, 이거 잡고, 이거, 이거 이래 이름.
내가 한국 가서 뭐 뭐가 돼? 아니 오빠 좋아하는. 이제 한국에서 뭐가 제일 좋았나요?
이, 이 사장님과 멋있었어요. 아니요.
또?
이건 바로 노래 끝날 때 A B C D E F 이거를 하는 거야.
어, 네. 그, 저 삼 번님 나와주세요.
어머니 그냥 혼자 못 드릴까요?
삼 번님 나와야 하는데 하나도 나오네.
진짜. 어머니 지금 저희 지금 하고
저희 알았어요. 못해요.
맞나요? 단짜 먹을 거 남는데.
네, 엄마 사올게요. 어, 엄마 미안해.
아, 콩을 어떻게 이렇게 잡을 수 있니? 콩 가져와. 혹시 책 가져가도 되나요? 가요. 아,
잘하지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